이재명 대통령 잠 안 잔다는 얘기들 많아요. 그래서 건강 걱정하는 사람들도 꽤 있어요. 이건 이재명 대통령하고 소통하는 사람들의 얘기예요. 새벽에도 막 소통하고
왜 이 시간에 텔레그램이 오지? 라고 <laughs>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
그런 얘기들을 해요. 이재명 대통령은 진짜 이렇게 하면 어떻게 건강이 유지될 수 있을까? 이렇게 걱정할 정도로, 그러니까 댓글도 보고 유튜브도 확인하고 굉장히 다양한 채널로 또 의견들도 받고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.
걱정되네.
그러니까 그런 면에 있어서는 과거 뭐 윤석열 전 대통령 그 뭐 텔레그램 몇몇 사람한테 왔다 갔다 이런 수준이 아니라 국민들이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 이런 것들을 다
굉장히 민감하게
네.
굉장히, 네.
본다는 거죠. 네.
그럼 본인이 네?
퇴근 후 핸드폰 압수하면 안 돼요? 대통령. 잠을 자야 돼. 안 돼.
그럼 자는 사이에 그럼 누가 해 그거를?
이거는 지금 핸드폰 뺏어달라고 김혜경 여사님이 뺏어가지고 핸드폰 <laughs>
야, 그럼 김건희 되잖아. <laughs> 말을 잘해야죠, 지금 보니까.
누군가 뺏어가지고 못 보게 해야 될 것 같아요. 잠은 주무셔야죠.
아 근데 그렇게 정보를 많이 받아들이는데 그걸 스스로 소화하고 있다는
와.
그게 더 신기해요.
거야. 그게 더 신기해.
예.
아.
그게 그냥 표면적으로 들었다가 아니라 그거에 대해서 아 이게 뭐가 문제고 이건 어떻게 해결해야 돼요 해서 피드백이 나간다는 것 자체가 정말
네, 네,
네.
되게 정신력을 많이 소모하는 거거든요.
네, 맞아.